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 어두운 밤 지나면 새날 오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듯 이 세상 슬픔이 지나고 나면 광명한 새날이 다가오네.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여호와의 말씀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겠다고 하십니다. 마음 가운데 선을 쌓아온 분들은 선한 말과 선한 열매를 맺습니다. 악한 마음을 쌓은 사람은 악한 말과 악한 열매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섬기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내 백성이 일컫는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아 여러분들이 진리의 도를 마음판에 새기면은 영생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이미 내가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을 것이라고 이스라엘을 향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 약속하신 전능자 우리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들을 구원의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반열에 초청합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 잠시 왔다 가는 인생의 나그네 길입니다. 얼마나 오래 살까요? 100년 살아도 한 경점과 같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삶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거늘 그 연수의 자랑은 슬픔과 수고뿐이라는 것입니다. 7, 80을 살고 가는 우리의 인생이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바람에 날아가나이다 합니다.
유튜브에서 나가요.
7, 80 혹은 100년을 살다 가는 내 인생, 무엇이 그리워서 세상에 매여 삽니까? 인생은
예수 믿으세요.
아침 안개와 같다고 합니다.
예, 예수 믿으세요.
우리 인생이 100년 살아도 안개와 같이 잠시 살다가 간다고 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여러분, 100년을 살다가도 예수를 모르면은 영원히 지옥불로 가야 됩니다. 반드시 구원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옥에 대해서는 기분이 나쁜데 왜 천국에 대한 기분은 좋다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마음의 문을 두드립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반드시 너를 축복하리라. 진리의 도를 듣고 깨달아 회개하고 돌아오면 구원의 복을 받습니다. 영생의 복을 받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한다고 합니다. 악인들은 형통하지 아니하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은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군포시 형제 자매들이여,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했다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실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결산하는 그날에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서 선포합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오늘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자복하고 버리는 자, 회개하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말씀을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들이 걸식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 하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십자가 앞으로 골고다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우리의 인생의 한 영혼을 이처럼 귀하게 여기시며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도 여러분들을 초청을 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 유튜브에 들어가 보세요. 유튜브에 들어가 보세요. 그냥 가져가세요.
세상길 향하지 말고 좋은 길, 영생의 길을 걸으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도를 듣고 깨달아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 예수 믿으세요. 유튜브에 들어가 보세요. 유튜브에 좀 들어가 보세요.